여성은 여성다워야 되고 여성스러움을 갈고 닦는 게 미덕이다. 이 여자력 또한 그런 맥락에서 약간 등장하기 시작하는 겁니다. 사회적 무드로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감사합니다.
일본 사람들이 여자력에 민감한 이유라는 내용인데, 일단 여자력이 뭐예요?
음.
어, 라는 질문을 아마 하시겠네요.
일본 사람들한테는 뭐 십 년 이상 뭐 뭐 그 정착된 말이네요.
그렇죠.
음, 음,
여자의 힘입니다. 여자의 힘. 어. 뭐야, 그 어벤져스 마지막 장면에 그 마지막 탁탁 나와가지고 <laughs> 타노스 너 마지막이다 할 때 그 우먼 파워? 그렇게 느낄 수도 있잖아요.
음, no.
예. 근데 그런 게 아닙니다. 어, 이 여자력이라는 단어를 좀 이제 한국식으로 바꾸면은 여성스러움, 그 여성다움을 측정하는 전투력입니다. 그러니까 있잖아요. 그 드래곤볼 보면 그 이런 거 있어가지고 당신의 전투력은 오십삼만이군요 이런 거 있잖아요. 당신의 여자력은 삐삐삐삐, 아, 대충 요 정도의 여자력을 갖고 계시는군요. 어, 그래서 상대방을 좀 평가를 할 때 이런 단어를 씁니다.
음. 예를 들면 제가 있잖아 요리 잘 만든다 하면 오, 여자력이 높으시네요.
그렇죠. 예를 들어서 박가네 오상이 혼자 사는 남자예요. 빨래도 잘하고 집에서 요리도 잘해요. 그러면은 내가 이런 얘기를 해. 그러면은 다른 사람이 저한테 얘기하는, 오, 박상 여자력이 상당히 높은데? 이렇게 나한테 얘기를 합니다. 여성한테도 얘기를 하지만은 남성에게도 얘기를 할 수 있는 단어입니다.
응. 예.
여자력. 거기다 의미가 이게 사실은 약간씩 바뀌고 있어요. 이런 단어가 나올 수 있는 일본 사회 배경에 대해서 제가 설명해 드릴 테니까 먼저 이걸 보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합시다. 이천십육 년 오월 십일에 아사히 신문 여자의 힘은 무엇인가 이래가지고 이천구 년 신어 유행어 대상에 노미네이트 됐다.
아,
일본에서 매년마다 유행어 대상을 뽑습니다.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있잖아요. 너 여자력이 높다 혹은 낮다 라는 게 이제 흔히 말하는 뭐 농담이라든지 있잖아요. 어, 거기서 말한다 라고 나오는 건데, 이 사회적 배경이 상당히 중요한데 이천구 년이잖아요. 이때 어떤 단어들이 일본에서 유행을 했냐면은 제이십육 회 이천구 년 유행어 시상식입니다.
음,
이때 일 등 정권교체. 예, <laughs> 이때가 이제 일본 자민당에서 민주당 정권으로 교체가 될 때거든요.
음, 역사적인, 음,
예, 그 역사적인 그겁니다. 그리고 여러 가지 있어 어린 점장 있는데 밑에 초식 남자.
그 시절.
그 시절입니다.
아,
어, 일본의 이제 남성들이 적극적인 연애 나 안 해. 귀찮아. 어, 상대방이랑 뭐 이런 것도 안 해. 나 혼자 하고 싶은 거 하면서 그냥 뭐 이성에겐 그렇게 관심이 없어. 이런 남자들이 많이 늘어났다. 초식 남성.
지금까지는 이제 남자라면 남자스러운 태도, 남자스러운 말, 뭐 그런 거로 표현했었는데, 그런 걸 좀 다르게, 남자도 막 그 약한 분도 있고, 말을 그, 와, 못하는 분도 있고, 뭐, 뭐 그런 것도 있습니다라는, 음, 사회적인 분위기.
음. 그렇죠. 음. 그렇죠. 음. 유행어에서 안 나오는데 이 초식 남자에 대비되는 단어 하나도 있었습니다. 뭐?
육식 여자.
음.
어, 남자들이 결혼이라든지 연애라든지 관심이 없다 보니까 우리 여성들이 연애라든지 결혼이라든지 아니면 남자들의 환심을 사는, 남자들에게 어떻게 해야지 이게 통할까, 먹힐까 라는 거를 연구하는 게 유행을 하게 되는 거예요. 그런 형태다 보니까 여자 힘, 이 여자력 또한 그런 맥락에서 약간 등장하기 시작하는 겁니다. 사회적 무드로는. 즉 무슨 말? 여성스러움, 여성다움을 갈고 닦는 게 이성의 마음을 쟁취함에 있어서 상당히 우위로 작용이 된다. 플러스적으로 작용이 된다. 라는 측면에서 상당히 여자력 높은 것 같아 이러면은 칭찬으로 들렸던 거예요. 이게. 예, 나쁜 말이 아니었어요, 당시에는. 이런 걸 알 수 있는 게 뭐가 있냐면은, 예, 일본 트위터에 여자력 빙고.
이거.
지금은 이제 요즘 사회 분위기상 이런 거 나오면 좀 반발이 심한데 이천십육 년대까지도 여자력은 칭찬이었어요.
응. 어.
그러다 보니까 어떤 말이 있냐면은, 자, 위에 있죠. 여자력 빙고 열 개 이상 이게 딱 맞으면은 당신은 여자력이 어느 정도 있습니다 라고 했을 때, 자, 제일 왼쪽에 세탁기를 자주 쓴다.
이게 여자력.
왜냐면 세탁기를 안 쓰고 빨래를 모아두고 있다가 한 번에 빠는 그런 여자력이 떨어지는 여성들이 있을 수가 있으니까.
맞아.
그 다음에 소식, 적게 먹는다.
많이 먹으면 여자스럽지 않다.
그렇죠.
예.
어, 구멍이 뚫릴 때까지 뭐 양말을 신지 않는다.
이거는 맞아요. 양말에 구멍이 있는 그런 거 쓰면 여자력이 없네, 부족하네라는 표현이 됩니다.
음, 음, 그렇죠. 그, 그 다음에 요리를 잘한다.
응, 맞아, 맞아.
그 다음에 멋내는 걸 좋아한다.
이
그 다음에 과자 만드는 게 취미다. 취미코네요.
<laughs> 나다.
네. 어, 그 다음에 이거 있죠. 이게 제일 눈에 띄죠. 핑크를 좋아한다.
뭐야 이거.
어, 이래가지고 이게 당시에 상당히 좀 그 뭐냐 화제도 됐었어요. 이런, 이런 방식이.
지금 들으면 좀 이상해 보이죠. 근데 몇 년 전까지는 이것도 이상해 안 보이는 시대가 있었습니다, 선생님들.
이상해 보이죠? 있었습니다. 팬케이크를 좋아한다. 미용실에 달에 한 번은 무조건 간다. 스커트를 열 개 이상 갖고 있다.
바지 말고 치마.
어, 바지 말고 치마. 어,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게 웃으면서 있잖아요. 아, 맞아. 나도 한 이거 열 개 정도 있어. 나도 이, 나도 이 정도면 여자력이 좀 있네. 이런 식으로 평가될 때가 있었어요. 이런 것뿐만이 아닙니다. 짜잔. 한국어로 번역. 이천이십이 년 일월 달에도 이런 기사 나오는데, 핫페이퍼, 일본 이제 리크루트가 운영하는 이제 그 정보 사이트 같은 건데, 여자의 힘은 어떻게 up을 하는 거야?
뭐야 이거. 어.
걸스 파워를 연마하는 세 가지 관점과 열여덟 가지 방법. 이래가지고 이것도 대충 나오는 거예요.
아직까지 이렇게 이 여자력이라는 단어를 쓰는 경우가 이렇게.
그렇죠. 여자력 up 방법 외모편. 몸짓을 정돈한다. 흔히 말하는 깨끗하게 한다. 여성다운 패션 아이템을 착용한다.
이런 게 나오는 거예요.
이 사이트 같은 거는 일본 사람들 미용실 가자라고 할 때 무조건 그 들어가는 사이트이기 때문에 그런 거도 이렇게 기사를 쓴다.
그렇죠. 어, 기사를 씁니다. 이런 식으로 아직까지도 어떤 의미로는 여자력에 대해서 여성스러움을 연마하는 거는 당연한 거다 있잖아요. 이런 식으로 기사를 내는 데도 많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가지고 이런 거 있잖아요. 한국어로 번역. 이건 이천십팔 년도 기사인데 지금 갈고 닦고 싶다.
오,
현대판 여성스러움의 매뉴얼. 궁금해? 남성들이 요구하는 여성다움. 이게 마이나비라 이래가지고 일본 나름 유명한 사이트입니다.
그러네.
어, 남성들에게 조사. 여성에게 제일 원하는 여성다움이란 키즈카이 이래가지고 이게 사십삼 퍼센트인데 키즈카이가 뭐냐면은 신경 써주는 마음. 예를 들어 있잖아요. 지금 내가 목이 마른데 물을 먹고 싶네. 근데 갑자기 물을 컵에 하나 따고 오는 거예요. 조용하게.
괜찮아 해서
어, 이런 거.
물 마셔.
말하지 않아도 아는 그 감정 있잖아요. 예, 거기에 사십삼 퍼센트. 그 다음에 겉모습이 여성스러운 게 이십팔 퍼센트. 그 다음에 가사 능력 십칠 점 오 퍼센트.
하. 요리 잘한다든지 그런 거네.
그 다음에 이게 중요한데 행동이 여성스러운 거 팔 점 팔 퍼센트.
아직까지 그걸 원하는 분들은 계시네요.
많이 있습니다.
음.
이런 게 일본 사회에서는 원래부터 여성은 여성다워야 되고 남자는 어찌 보면 남자다워야 되고 여성스러움을 갈고 닦는 게 미덕이다 아, 라는 식으로 이미 예전부터 이런 단어가 있습니다. 뭐 일본 사람들이 원하는 뭐 야마토 나데시코라는 것 또한 어떤 의미로는 여성스러움을 극대화한 이상적인 존재를 그런 식으로 야마토 나데시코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음.
자, 그런데 오늘 이 방송을 들으면서 오상 요즘 시대에 그러면은 난리가 나는데 진짜 이게 가능해요?
그렇죠. <laughs>
라고 이제 물어보시는 분이 있잖아요. 맞습니다, 여러분.
음.
이게 일본에서도 처음에 이천구 년에 나왔을 때는 칭찬이었어요. 근데 일본 사회도 조금씩 바뀝니다. 무슨 말이냐면은 여성스럽다는 거를 왜 강요를 하는 거죠? 남자가 청소를 잘하고 살림을 잘하는데 왜 거기서 여자라는 단어를 쓰냐? 아, 이래가지고 사회적으로도 약간 좀 이제 좀 불편해지는, 예, 그런 풍조가 시작됩니다.
음.
여자력이라는 단어를 쓰는 것 자체가 시대에 뒤떨어진 사고방식이다.
음.
흔히 말하는 회사에서 저기 나이 든 부장급 이상 아저씨들이 어 누구누구 짱? 야 이거 오늘도 벤또 싸온 거야? 여자력이 높네? 이런 느낌 있잖아요. 예.
근데 부장님은 뭐 예, 예전에 유행했으니까 이런 말 하면 그 칭찬하는 거죠?
어. 어, 칭찬하는 거지.
라고 생각하는데.
라고 얘기를 하는데 누가 듣기에는 이런 거 있잖아요. 예. 뭔가 좀 이걸 받아들이는 의미에 따라 가지고 여자력이라는 것을 좀 민감하게 일본 사회에서도 이제 다른 의미로 받아들이기 시작을 하는 겁니다.
음.
당장 거기에 대해서 짜잔, 아사히 신문에서 여자력에 대해서 이렇게 이제 응답 조사를 또 한 거예요. 이도 이천십육 년도 했네요.
오.
여자력이란 말이 어떤 이미지를 안고 있습니까? 좋지 않은 이미지 이십오 퍼센트.
어, 근데 뭐 이미 이천십육 년쯤에는 음.
그렇죠. 바뀌어가는 거예요. 점점점.
어, 맞아. 바뀌어가는 사회였구나.
점점점 바뀌어가는. 이 같은 시대에 여기서는 마이너스인 사람이 이십오 퍼센트인데 반대말로 이런 거를 조사한 것도 있었다는 거예요.
<laughs>
갈려가는 거예요. 의미 자체가. 요즘 사회에서는 이 여자력에 대해서 말을 잘못하면 큰일 납니다. 어, 요즘은 큰일 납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예전 같으면은 받아들인 사람 거의 같은 의미로 어, 뭐 좋은 의미로 받아들였다고 느낀다면 요즘은 오십 대 오십 정도로 생각하는데 누구한테는 부정적으로 저 사람은 뭔가 나를 어떤 틀에 박힌 그런 식으로 나를 판단하는 거네 라는 느낀 사람이 반이 있고, 또 어떤 사람은 나를 칭찬하는 거네, 아 나에게 대해서 좋은 얘기를 해주고 있구나 라는 사람이 반이 있다는 겁니다.
음.
근데 그걸 떠나더라도 일단은 이 여자력이라는 단어가 있다는 것 자체가 쇼크이신 분이 아마 계실 겁니다.
음. 음.
오늘 얘기를 들으시면서.
아, 그러시네요.
어, 일본 사회에서 이걸 좀 부정적으로 어찌 보면 있잖아, 오늘 내용을 받아들이는 사람들이 하나 들고 오는 단어가 사실 하나 있어요.
음. 오.
그 사람들이 들고 오는 일본의 문화 중에 하나. 자, 이거죠. 남존여비, 단손조희.
음.
사회적 지위가 남자는 높고 귀하며 여자는 낮고 천하다는 말. 이런 단어. 한국에서도 남존여비 사상 이런 말 옛날 뭐 조선시대 이런 말 배우잖아요. 이 남존여비라는 말을 했을 때 일본에서 이게 통하는 지역이 사실은 있습니다, 여러분.
지역죠, 지역.
지역이 있습니다.
음.
이 기사도 나옵니다. 짜잔. 한국어로 번역. 규슈는 리얼 남존여비가 수치화된 지역인가?
이천이십이 년 기사네요.
이천이십이 년 기사죠. 예, 일본에서 남자의 그러니까 흔히 말하는 지위가 높고 여성의 지위가 낮은 동네를 얘기할 때 일본 사람들에게 다 물어보면 규슈를 제일 먼저 얘기합니다. 뭐 이건 이천십오 년에 실시한 예를 들어 있잖아요. 이상의 가정. 남편은 밖에서 일하고 아내는 집을 지켜야 된다 라고 답한 남성 비율이 가장 높은 도도부현은 후쿠오카현 오십일 점 구 퍼센트. 압도적입니다. 참고로 후쿠오카가.
규슈에 사는 남자분들도 규슈 단지라고 하는데 그거도 이제 남자는 남자스러워야 돼 라는 걸로 어릴 때부터 키워가니까 그런 생각이 아직까지 남아있는 것도 있겠네요.
음. 음. 여자는 집에서 있어야 된다. 살림만 해야 된다. 라는 게 원래 큐슈의 옛날부터 전통적인 생각 방식입니다.
음.
저는 이걸 실제로 본 적이 있습니다. 이거 잠깐의 잡설인데 제 친구가 큐슈 사람이거든요. 그 친구 집에 이제 대학교 시절에 놀러 오라 이래가지고 알겠어 이래서 이제 교토에서 제가 기차 타고 큐슈에 있는 그 친구 집에 간 적이 있어요. 근데 일반 주택이었어요. 평민입니다. 집에 부모님 다 계셔. 어 그래? 교토에서 선물 사왔으니까 드려야 된다. 이러고 집에 문 열고 엄마 나왔어요. 친구가 문 열었잖아요. 문 여는 순간에 내가 깜짝 놀랐잖아요. 뭡니까? 현관에 내 친구 어머니가 무릎 꿇고 있습니다. 무릎 꿇고 이렇게 했어요.
어서 오세요.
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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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세요. 누구누구 우리 아들 친구 분. 내가 이걸 정확하게 기억합니다.
어, 우리 엄마는 안 하네.
음, 여긴 안 하죠.
<laughs>
근데 거긴 해요. 근데 깜짝 놀라서 그래요.
역시 규슈.
어, 그래서 아, 예, 이래가지고 내가 구십 도로 이제 인사하면서 아이고 일어나시죠 이래가지고 있잖아. 나이가 이제 그때 이제 뭐 예순이 넘으신 어머니가 분이, 분이셨는데 그 당연한 거예요. 하얀색 카복이라 이래가지고 살림하는 데 있어서 일본이 옛날부터 하얀 옷이 있습니다. 네, 주방일 하는 옷. 그걸 입고 이제 이렇게 무릎 꿇고 있었거든요.
음. 와, 어, 정말 너네요.
어, 어.
너.
어 내가 내 친구 얘기했지.
어.
무슨 일이냐? 저게 왜?
어, 그렇게 친구는 그 집에서는 뭐 다야, 당연한.
어. 당연한 거예요. 이게 상당히 좀 이제 그 뭐라 심, 신박해요, 이게.
음. 그 일본 내에서도 이렇게 저처럼 우와라고 느끼는 사람 있는 것처럼 지, 지역마다 문화가 있어요.
얘기하잖아요. 어. 어. 물론 큐슈도 백 퍼센트 다 그렇다는 건 아닙니다.
예.
어, 그런 건 아닌데 이게 남아있다는 게 상당히 중요한 거예요.
다른 지역보다.
어, 다른 지역보다. 왜냐하면 지금 대한민국에 이런 집 없잖아요.
이거까지 아니더라도 잘 들리는 그 얘기는 아버지는 그 계속 밥 먹고 있는데 어머니는 계속 그 지방에서 요리 만들거나 뭔가 준비하거나 그런 거 하고 있어.
음. 그렇죠.
집 갈 때마다.
음. 그러다 보니까 이런 일본 옛날 이런 문화 있잖아요. 일본에서 여자력이라는 단어가 나왔을 때 거부감을 넣는 게 아니라, 아, 여성스러움을 갈고 닦는다는데 좋은 거 아니야. 어, 좋은 거야. 어, 라는 게 뒷받침되는 의견이다 라고 말하는 사람이 꽤 많이 있다는 거예요. 그럼 반대말로 하면은 낡아 빠진 있잖아. 어, <laughs> 저런 이제 문화 때문에 여자력이라는 이상한 단어가 생겨가지고 남자력은 없고 여자력은 있어요. 인간력이라 하면 되지, 이런 거 있잖아요. 예, 이런 말이 나가지고 좀 뭔가 좀 싫어하는, 예, 사람이 생긴다는 거. 예.
점점 그런 그 시대가 됐죠. 이, 이 당시에는 있잖아.
그렇죠.
여자라는 단어가 나와서 여자한테 스팟라이트가 그 왔다라는 걸로도 볼 수 있었기 때문에 음, 남자 말고 여자한테 그 좀 관심이 있다.
음. 그렇죠. 어. 관심이 있다.
음.
어.
그렇게 보였으니까 그렇게 나쁜 말처럼 안 보였다라는 시절이 있다는 겁니다.
그렇죠. 물론 지금도 이 단어는 현재 진행형으로 쓰입니다.
예.
아까 보여드린 것처럼 이거 있잖아요. 이천이십이 년 일월 육일 기사예요. 네.
<laughs>
이게 실제로 이게 거부감 없이 받아들이는 여성들도 있는데 거부감이 있는 여성들도 있다는 거.
네.
어, 에 대해서 좀 알려드렸습니다. 그러니까 나오잖아요. 여러 가지 의미로 일본 사람들이 여자력이란 단어에 민감하다는 겁니다.
음.
누구는 칭찬받아 좋은 거고, 누구는 요즘은 그런 단어는 조금
그런 시대가라고. 음.
시대가 좀 뒤떨어진 거 아닙니까? 라는 식으로 받아들이는 사람이 있다는 거. 근데 일단 그걸 떠나가지고 야, 어떻게 여자력이라는 단어가 있냐 라는 것에서 놀라는 분이 아마 많으실 것 같네요.
<laughs> 맞아. 이 단어 자체.
음, 그러니까 혹시나, 어, 일본 사람들 만날 때 이 단어, 여자력이라는 단어를 쓰시는 분들은 사용에 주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laughs>
よし。
예를 들면 남자도 손톱 깨지면 그 있잖아. 아프니까 조금 핸드크림 쓴다라지.
음,
그러면 그 남자스럽지 않는다. 그 반대로 여자스럽다. 그런 표현으로 오, 여자력이 있네.
그렇죠.
그렇게 쓸 때도 있고.
그러니까 남자한테 칭찬할 때 쓸 때도 있지만은 놀릴 때 쓰는 것도 있어요.
응. 맞아, 맞아, 맞아.
그러니까 예를 들어 남자인데 파운데이션 바르네?
응.
피부 좋으니까 야, 누구누구 짱 여자력이 참 높네 이런 느낌 있잖아요.
아, 있네.
어, 있어요. 그러니까 같은 단어라 하더라도 얘기했잖아요. 누가 어떠한 용도로 쓰는 거에 따라서 사람들이 받아들이는 게 다른데 다른데 일단은 여자력이란 단어가 있다라는 일본이란 나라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려면 아까 말한 남존여비라든지 있잖아요.
예. 맞아, 맞아. 응.
그런 사상 자체가 이미 어느 정도 있고 통용되는 나라이기 때문에 아직까지도 일본에서는 이런 단어가 생길 수가 있다는 거예요. 왜냐면 한국에서는 여자력이란 단어가 지금은 생길 자체 건덕지가 없잖아요.
그러네.
어, 그런데 아직까지 남아있다는 것 자체가 배경이 다르다는 거죠.
응.
어느 정도 사회적인.